안녕하세요. 천안학교사랑 어머니회 회장 김현숙입니다. 천안학교사랑 어머니회와 천안티비가 함께하는 학사모 원픽은 우리 지역 교육계의 다양한 분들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코너입니다. 오늘 오 교시에는 병천초등학교 한상경 교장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교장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병천초등학교 교장 한상경입니다. 어, 늦었지만 천안티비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관계자 여러분께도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또 김현수 학사모 회장님께도 감사드리고 회원님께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병천에서 자라고 컸고요. 북일고등학교를 나왔고 어, 청주교대 천안인해학교 교장을 거쳐서 천안교육청 교육국장 거쳐서 충청남도 교육청 과학교육원장을 임기를 끝내고 모교인 병천초등학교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예.
그럼 먼저 병천초등학교 소개하고 그리고 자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 병천초등학교 이제 제가 모교 출신은 처음으로 교장으로 발령을 받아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가보니까 학교가 너무 낙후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한 해 동안은 환경 개선 쪽에 주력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 마치 신설학교처럼 깨끗한 환경에서 우리 학생, 그다음에 우리 교직원들이 근무할 수 있게 그 환경을 바꿔놨습니다. 그런데 지난 한 해 동안 또 어, 우리가 기관 표창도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장관 표창 두 개, 교육관 표창 하나, 교육장 표창에서 네 개를 받았고요. 또 금년부터 이제 저희가 에이아이 영재 학급을 신설을 했어요.
예.
그래서 도교육청으로서는 그 면단위 학교로는 우리가 최초로 이렇게 금년부터 시행을 하게 됩니다. 또 자랑을 하나 더 한다면 우리 교직원들이 아, 굉장히 아, 열정도 있고 또 에이아이나 로봇 쪽에 아주 그 굉장히 전문성이 높은 또 도에서 여러 가지 강사로 많이 강의도 나가고 일정 강의 연수도 나가는 이런 선생님들로 교사진이 구축이 돼가지고요. 우리 학생들한테 굉장한 도움이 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얘기를 하시는데 보니까 병천초에 대한 애정이 과하신 이유가 <laughs> 있으셨어요. 제가 저기 본인 모교에 또 교장 선생님으로 부임하신 분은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아, 예, 더 반갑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병천초를 다녔던 학교잖아요. 학교 다녔던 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서 병천초를 바라보는 또 감회가 남다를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어떤 마음일까요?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그 건물도요, 일제식 건물이었었어요, 옛날에.
예,
그리고 제가 육 학년 졸업할 때 새로운 건물로 이렇게 졌었는데 그 건물이 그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그 교실이.
예, 예.
그래서 오늘도 어, 교육과정 몰입 주간이라 거기서 이렇게 어, 선생님들하고 회의를 하고 막 왔는데 아, 감회가 굉장히 새롭긴 새롭더라고요. 내가 옛날에 여기서 육 학년 때 수업을 받았는데 어, 내가 이 자리에서 교장으로서 또 우리 어, 선생님들과 같이 어, 교육과정 몰입 주간 이 행사를 같이 주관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요.
예.
제가 사실은 병천초등학교에 지금 세 번째 근무를 하는 겁니다.
아, 예, 예.
교사 때 두 번 근무했고요.
음.
지금 이제 교장으로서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근무인데, 지금 그동안은 이제 병천초등학교가 옛날에는 육상도 잘했고요.
예.
제 자랑 조금 하면은 <laughs> 제가 그때 처음에 병천초등학교 팔십, 아, 구십사 년도에 육상을 지도해가지고 그때 육상 아주 최, 최 잘하는 학교 중에 하나였어요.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전국 소년체전에서도 금메달을 제가 지도한 애가 하나, 송가인이라는 학생이 있었는데 딱 일 위에서 한번 땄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갔을 때는 제가 또 양궁도 했어요.
아, 예.
그 병천이 양궁의 명문 학교잖아요.
어, 예, 예.
그래서 거기서 또 우리 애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병천고등학교 연계돼가지고 그 학생들이 또 전국 소년체전, 뭐 전국체전, 그래가지고 애들이 국가대표 상비군까지 가는 이런 쾌거를 이루고 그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교장으로 와서는 이제 지금은 그런 거 하는 열정이 없어요, 선생님들이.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우리 병천초등학교를 같은 사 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이런 명문학교로 또 한번 만들어 보자. 또 우리 선생님들 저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laughs> 과학교육원장을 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관심이 이제 많이 갖고, 또 선생님들도 또 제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받쳐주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애 영재학급도 했고요.
예.
뭐 요번에 또 뭐 교과서 디지털 선도학교 그것도 한 팔천만 원 지원 받아가지고 금년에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자랑할 거 많은데요. 이 정도면 하겠습니다.
<laughs> 병천초가 요즘 뭐 살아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항상 보면 훌륭한 교장 선생님께서 부임을 하셨는데 한상경 교장 선생님이 부임하시고 일 년 만에 성과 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 년 만에 성과. 처음에 가보니까 학교가 좀 너무 키-, 시설이 낙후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시설 환경 개선에 주력을 했어요. 예를 들면 교실 내부, 외부, 체육관, 보건실, 양궁장, 유치원 이런 쪽에 현대화를 했고, 특히 화장실이 너무 낙후돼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학부모들이 항상 그게 불만이었다고 회장님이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화장실도 현대화시켜서 우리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다른 것도 좋지만은 화장실을 이렇게 현대화 시켜준 거에 대해서 굉장히 학생들도 고마워하고 학부모들도 아, 우리 학교가 정말 이제 아, 아이들이 학교 가고 싶은 학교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게끔 해줬고요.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요즘에 이제 도교육청에서 가장 중요한 게 환경이거든요.
우리가 선도적으로 우리 했어요. 시범으로. 도에서 시켜서 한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
예.
그래서 환경이라든지 미래에너지에서 저희가 아주 괄목할 성과를 거둬가지고 장관상을 두 개나 받았어요. 산업통상부 장관, 환경부 장관상 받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뿐만 아니라 또 저희가 급식실도 잘 운영을 해가지고 교육감 표창을 받았고, 또 보육실 잘 운영해서 교육장 표창도 받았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거는 저희가 에이아이 영재아 학급을 우리가 신설해서 우리 시골에 있는 우리 애들도 어떠한 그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미래의 먹을거리를 이렇게 대처하는 이런 교육을 시켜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자신감도 있고, 또 우리 학생들의 자, 자부감도 있을, 있게끔 이렇게 방침을 세워서 현재 금년도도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예.
또 교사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걸맞는 교사들을 갖췄기 때문에 사실은 교장 혼자 할 수는 없어요. 교사진이 갖췄기 때문에 그게 이루어지는 거지, 뭐 교장 선생님이 훌륭해서 우리 학교가 뭐 크게 일 년 만에 막 예.
예.
엄청나게 변했다 그건 아니고요. 우리 선생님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하나, 하나가 돼가지고 또 실력도 아주 출중한 선생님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일정 연수라든지 에이아이 뭐 이쪽 로봇 이쪽에 강사도 많이 나가는 이런 선생님이 대거 많이 몰려서 이상하게 제가 데리고 온 건 아닌데 알아서들 많이 와줘가지고 제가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얘기하신 게 올 일 년 한 해 다 성과라는 거죠?
<laughs> 예. 예, 예. 올해 금년 한 해 다 이루어진 얘기 듣고, 아, 작년에는 상 하나 못 받았다고. <laughs> 그런데 금년에 너무 좋다고 선생님들이, 학부모들이 막 가면 현수막 쫙 걸렸잖아요.
아, 예, 예, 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일 년 동안에 좋은 일도 많았지만 또 아주 힘들었다든지 아니면 뭐 아찔했던 순간이 있다, 뭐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아, 있었죠.
아, 그래요? 예.
그때 방송에서 나왔는데 그때 태국 사람들이 집단으로 이렇게 거기서 해가지고 막 한 백이십 명 정도 나왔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저는 그 전에 조금 아, 감이 왔었어요. 조금 이상하다는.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사실 정규 등교생 수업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날 좀 느낌이 안 좋아서 원격으로 돌렸어요.
예, 예.
근데 그날 터졌어요. 그날 저녁에 원격으로 돌리고 나서.
아, 예, 예.
그러고 나서 바로 방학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리 학교는 한 명도 이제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학생들이 저희 학교는 없었어요.
아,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 아찔했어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야, 선제 대응을 했는데 속으로 이거 너무 과하게 대응하는 거 아닐까?
예.
뭐 교육청은 너무 과하게 대응하지 말라 뭐 이런 쪽으로도 이제 지침을 내렸었는데 과하게 대응한 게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아, 예. 그러신 것 같습니다.
그때 좀 아찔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교장 직분을 수행하실 때 지금까지 중에서 가장 뿌듯했을 때는 언제였을까요?
네, 네. 지금까지 이제 쭉 다른 학교도 거쳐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면은 천안인학교 교장으로서는 이제 자기가 어, 소신껏 어떤 교육을 이렇게 실천할 수 있게끔 뒤에서 서포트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하려면 이제 선생님들도 훌륭해야 되지만 교사나 교감, 교장들이 같이 하나가 돼야 되잖아요.
예, 예.
특히 교장은 여러 가지 뒷부분에서 서포트를 많이 해주는데, 그거는 나중에 또 얘기 나오면은 그쪽 있었던 얘기를 다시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는 여러 기관에 근무를 하셨어요.
예, 예.
그러면 지금처럼 현장에서, 교육 현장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지금하고 또 옛날에 교육 행정가로서 근무하셨을 때가 있는데요. 그 두 모습 중에서 어떤 모습이 더 좋아하시는가요?
일장일단이 있는데요. 현장에 있을 때는 미생에 보면은 그 드라마에 보면 현장에 답이 있다 그러잖아요.
예, 예.
교육은 현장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장에 있을 때는 가장 사실은 좋죠. 그래서 현장에서 학생들과 같이 어울려서 뛰놀기도 하고 또 같이 이렇게 여러 가지 어, 교육 발전에 대한 것도 우리 학생들한테 심어줄 수 있고 좋은데, 또 나름대로 또 교육 행정가로서는 또 큰 틀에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 학교는 이제 이렇게 작은 범위 내에서 울타리에서 움직인다면, 행정가로서는 예를 들면 천안교육청이면 천안교육 전반에 관한 이런 행정을 할 수 있고, 과학교육원 같은 경우는 과학, 충남과학교육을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낫다 안 낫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양쪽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교장 선생님의 옛 이력을 제가 또 살펴봤거든요.
네.
옛날에 저기 충, 천안에 인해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근무를 하셨거든요.
네. 예, 예.
거기가 특수학교인데 특수교육에 대해서 뭐 관심을 가지신 뭐 계기가 있을까요?
예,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laughs> 특수교육을 해서 하면은 옛날에 특수교사 가산점이 있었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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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수교육을 하면 승진하는데. 그래서 이제 사실은 약간 그때 관심을 가져가지고 그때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대학원을 이제 순창대학교 교육대학원에 특수교육을 전공을 했어요.
음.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특수교사 자격증도, 어, 특수교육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런 마음으로 출발을 했지만, 음, 나중에는 이제 사명감이 생기더라고요. 사명감이 생겨서 제가 특수교육을 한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 장애아들을 위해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천안 인학교를 갔었거든요. 아, 거기 가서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뭐 이렇게 실무원들이 있어서 막 보조도 해주고 그러지만, 제가 이제 인학교도 두 번째 근무했잖아요.
예.
교사 때도 한번 근무했고 교장 때도 근무를 했는데, 교사 때는 정말 고생했어요.
예, 예.
그때는 한 반에 막 열두 명씩 됐는데 저 혼자 다 했습니다. 그래서 막 소변 보고 대변 보면 그것까지 다 빨아서 비닐봉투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말려서 이렇게 보내주고, 밥도 못 먹고 뭐 밥 이렇게 손잡고 먹이면서 이렇게 하면서 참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지나서 보면 그때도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천안교육지원청에 근무를 하셨어요.
네.
지금 이제 그 당시 근무하실 때 내가 이것만은 제일 잘했다, 뭐 혹시 그런 게 있을까요?
음. 저 몇 가지 있는데요. 한 가지만 딱 말씀을 드리면은 천안 늘레랑학교 병천에 있는 천안 충남교육청 야영장인데 거기가 그 입구에 땅 주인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 주인이 땅을 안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하여튼 여러 번 그걸 해결하러 갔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서울서 그때 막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특수학교 생기면 땅값 떨어진다고 막 데모하고 막 이럴 때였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마침 고향이 병천이다 보니까 그 유지분들 또 제가 모셨던 은사님들 또 뭐 지역 이장님들 모셔다 놓고 설득을 시켰어요.
예. 예.
그리고 안 오신 분들 다 찾아다니고 그래서 어 병천과 저희 천안교육청 같은 게 그때 아무 소리 없이 학, 저 거기 있는 지역 주민들이 다 오케이 하셔가지고 아주 쌍수 들고 환영할 정도로 그렇게 해서 천안 늘 해양학교가 완성이 됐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제가는 못 보고 떠났어요. 근데 좀 아쉽죠.
예, 예.
그거 제가 교장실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천안 늘해양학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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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굉장히 그걸 쳐다보면서 저도 뿌듯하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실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충남과학원은 저기 아산으로 이전하는 시기에 원장으로 부임을 하셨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다른 분보다는 많이 고생을 하셨을 것 같은데 과학원에서 그, 그 어떤 역할을 원장으로 계실 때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
고생 많이 했죠. 예. 음, 음. 이제 대전 문화동 시대를 이제 마감하고서 이제 천안, 아니, 아산으로 이제 옮겼잖아요.
예.
그 옮기는데 그 시설은 도교육청에서 이제 만들어줘요. 근데 이제 내부에 들어가는 체험물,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직접 만들어야 돼요.
예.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과학교육원이 교육과정 중심으로 이렇게 거기에 나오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일선에 있는 그 공, 그 만드는 되게 영세해요. 그런데 만드는 데가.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기술이 없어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티에프를 구성해가지고 물리면 물리, 화학, 뭐 지구과학 이런 선생님들, 중고등학교 선생님들 다 전공자를 이렇게 모셔다 놓고 같이 현장에 그 제조 공장에 가서 그 사람들이 기술이 없으니까 해고 나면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가서 같이 가, 저도 같이 가서 실제로 테, 이렇게 테스트 해보고 체험도 해보고 그런 과정을 네, 거치면서 또 건물을 이제 짓는데 안전한 게 중요하잖아요.
예.
근데 이게 설계도를 보면은 실제로 보면은 위험한 게 또 많이 있었어요. 제가 볼 때. 중간중간에 여러 번 많이 갔었거든요. 거기에 먼지 구성이에요, 완전히. 먼지 다 뒤집어 쓰고 그렇게 해서 가서 이거 위험한 거, 좀 안전하지 않은 거 이런 거 제가 다 지적을 해가지고 학생들을 안전하게 이렇게 체험할 수 있게끔 만들었죠. 그래 그런 역할을 제가 크게 두 가지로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조만간에 이제 등교 수업이 이루어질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학교 내 뭐 학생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어, 저희 학교는 이제, 어, 디지털 교과서 선도학교가 돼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팔천만 원을 지원을 받을 예정이에요.
예.
코로나십구가 언제까지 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완전한 쌍방향 그 수업을 할 수 있는 이런 그 시스템을 지금 갖추고 있고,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그런 스튜디오를 마련해서 본격적으로 그렇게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 교육과정 몰입기간 중에 이제 교육과정을 잘 서로 협의해서 우리 학생들이 최선을 다해서 우리 교육을 할 수 있게끔 이런 시스템을 지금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교장 선생님께서 가장 중요시하는 교육 중점 방향은 무엇인지.
뭐 인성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제 앞으로 사-, 우리가 살아가려면은 지금 뭐 매일매일 나오잖아요.
예.
사 차 산업이 어쩌고 저쩌고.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과학, 뭐, 그다음에 환경, 그다음에 이런 정보화, 에이아이 이쪽으로 중점을 두고, 그다음에 마을 공동체도 같이, 어차피 혼자는 지금 이 세상은 혼자 살아가는 세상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지역 주민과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갖추려고 지금 거기에 중점을 두고, 오늘도 회의할 때 종이 하지 말자.
예.
그래가지고 아이패드를 다 나눠주고 아이패드로 보면서 회의를 진행을, 진행을 이렇게 했었습니다.
예. 예.
그런 쪽으로 중점을 두도록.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교장 선생님은 교직 생활 또 교육 행정가로서 많은 이제 근무를 하셨는데 지금 가장 잊지 못할 일이라든지 아니면 뭐 생각나는 인물 혹시 있을까요?
음, 제가 천안인학교 교장할 때인데 민현준이라는 학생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걔가 중학교 때부터 이 컴퓨터 이런 걸 참 잘했어요.
예, 예, 예.
저랑 친했거든요. 자주 저한테 놀러 왔었어요.
예.
교장 선생님, 저 공무원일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아, 걔가요?
그러면서 저는 저기 전공과 안 가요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러더니 고등학교 졸업하고서 얘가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정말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다고.
예. 아,
네, 그래서 너무 막 뿌듯했어요.
예,
그 다음에 또 제자 하나가 있는데 박형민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저기 보령에 있을 때 그 친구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다양하게 좀 끼가 좀 있긴 있었어요.
예, 예,
그랬는데 얘가 어느 날 보니까 웃찾사 개그맨이 됐더라고요.
예. 아, <laughs> 예, 예,
근데 불행하게도 <laughs> 개그맨 이렇게 천삼백 대 일 뚫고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얼마 있다 없어졌어요, 프로그램이.
예. 아, 맞네.
그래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유튜버로서 한, 뭐, 한 몇만 명 정도 유튜버라고 지금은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예, 예,
그 저기 천북에 가면은 굴단지에 가면 깐돌레 굴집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집 아들이 걔 개명이 깐돌이었어요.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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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사모 공식 질문이거든요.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리면 다섯 글자로 이제 표현해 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예, 예.
병천초 교장인 나에게 후배인 병천초 학생이란?
내 분신이다. 사람들은 이제 이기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몸을 가장 사랑하잖아요.
예, 예,
물론 뭐 성경에 예수님은 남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는데 사실은 좀 어렵긴 어려운 얘기지만은 우리 학생들이 제가 이제 거의 일 년 육 개월 남았습니다.
예,
거기서 이제 일 년 육 개월이면 퇴임을 하게 되는데 우리 학생들 보면 진짜 내 몸같이 우리 학생들을 사랑해주고 싶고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앞으로 진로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도 제가 직접 지도는 안 하지만 예, 간접적으로라도 이렇게 학생들을 좀 끌어안고 도와줄 일이 있고 서포트할 수 있는 뭐가 있는가, 그래서 그런 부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랑인 것 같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나 꿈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제 꿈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이제 다 아시다시피 충청도 교육청 과학교육원 원장을 하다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나라 전국에 있는 과학교육원 다 돌아다녔고요.
예, 예. 예.
그 미국의 이제 샌프란시스코 과학관을 가봤습니다.
예, 예.
근데 충청도 교육청 과학교육원은 교과 중심형 체험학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샌프란시스코 과학관을 가봤더니 거기는 생활중심형 과학관인데 거의 한 천 개가 되는 이런 체험관인데 건물은 그냥 단순하게 민자로 일자로 한 이 층 높이 정도로 길쭉하게 되어 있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그 체험학습은 우리나라는 문제가 뭐가 문제가 있냐면요.
예, 예. 예, 예.
국립관, 과학관도 그런데 전부 다 디지털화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보기는 좋아요. 들어가서 보기는 좋은데 보고 나오면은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그때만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 과학이 좀 잘못됐다. 그 샌프란시스코 갖고 거기를 가보니까 전부 다 아날로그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전부 다 손수 체험하고 또 유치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엄마, 아빠, 할아버지까지 다 같이 와서 체험할 수 있는.
예, 예. 예, 예.
그러면서도 굉장히 웅장하고 그런데 이런 것이 우리 학생들에게 사고력, 창의력을 신장시켜주는 이런 역할이거든요.
음.
그래서 미국이 그 노벨 과학상이 많이 나오는 이유를 아, 이런 거였구나. 그래서 우리도 천안에 특히 동남구가 좀 이게 낙후돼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동남구 쪽에 그런 샌프란시스코 과학관을 만들어, 만드는 게 제 꿈이고, 그래서 그런 걸 관련해서 우리가 제가 이제 생각한 게 도지사님, 시장님, 군수, 저기 뭐야, 국회의원, 시도의원들 만나서 그거를 꼭 한번 제 죽기 전에 한번 만들어 보고 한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동남구 쪽이 좋은 이유가 있어요.
어, 이 아날로그는 샌프란시스코 과학관 같은 거 그쪽에 하나 또 만들고, 지금 한기대 쪽에 굉장히 그 특화된 대학이에요.
예, 예.
에이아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런 것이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대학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어요.
음.
시설도 잘 돼 있고 세계적인 석학들도 많이 있어요, 사실.
예.
그 다음에 그 옆에 홍대용 박물관이 또 있거든요. 근데 홍대용 박물관하고 연계하고 독립기념관도 있고 유관순 사고도 있고 해서 다 연계를 하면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쫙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어, 샌프란시스코 과학관 같은 경우 하루에 뭐 만 명 이상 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전국적에서 오면은. 우리도 그 정도 오면은 어, 과학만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애국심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을 갖춰서 이쪽에 한번 꼭 한번 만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장님께서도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학사모 회원님들과 함께 그 정치인들 만나서 아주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그걸 했다는 사람을 이렇게 좀 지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새로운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함께 하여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아유, 예, 예.
예, 저하고 같이 인사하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